항상 대한민국의 정확하고 빠른 소식을 알리기 위한 시스코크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방위사업청이 대북 정찰 감시 임무에 적합한 국산 대형 무인기와 중고도 무인기에 대한 양산이 시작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우리 군이 이천이십이 년 초 전투용 적합 판정을 내린 중고도 무인기에 대한 양산을 본격적으로 착수하기로 결정한 겁니다. 개발을 완료하고 이 년 동안 진척이 없었던 무인기 사업이 다시금 부활한 데는 중동의 국가에서 대거 도입하기 위한 작업이 있었기 때문으로 보여지는데요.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인해 무인기에 대한 중요성이 점점 두각을 드러내는 만큼 이번 무인기 양산으로 인해 우리 군의 고고도 정찰 능력이 크게 향상되어 북한의 탄도미사일 전력을 집중적으로 감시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최근 군사용 무인기 시장은 무서운 속도로 발전하고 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이 년 발생한 북한 무인기 침투 사건 이후 대한민국의 대드론 전력은 빠른 속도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방위사업청에서는 이천이십칠 년까지 일조 원을 투입해 중고도 무인기의 본격적인 양산을 나설 것이며 대당 수백억 원이 넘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 최소한 열두 대에서 스무 대 이상이 양산될 전망인데요. 중고도 무인기 전력이 총 네 대로 구성되며 지상 통제 시스템과 대형 안테나로 구성된다는 점을 생각하면 다섯 개의 군단을 도입하고 교육과 정비 지원 및 엔진 등 예비 부품까지 포함해 일조 원 이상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이 년 전 북한의 도발로 인해 국산 무인기 양산이 빨라졌다는 것으로 분석할 수 있지만 중동 국가에서 점점 정세가 안개 속으로 들어가면서 우리 군의 무인기 생산이 빨라졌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는데요. 특히 아랍에미리트와 사우디가 한국 무기 도입에 적극적인 상황에서 예멘 반군의 기세는 멈출 줄 모르고 불붙고 있습니다. 이란도 뒤에서 전쟁을 부추기는 상황이며 장거리 무인 감시 전력이 필요해졌기에 한국산 중고도 무인기 양산을 촉진시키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역시 작년 말 수리온 헬기 도입 협상을 진행 중이며 한국을 통한 감시 전력을 구축하기를 원하고 있는데요. 후티 반군은 이란의 지원을 통해 미국 전투함까지 공격하며 갈수록 거세지고 있어 이들을 감시할 장거리 전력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과 외교적으로 문제가 있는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미국산 리퍼 무인기나 글로벌 호크 무인기를 도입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한국에서 개발한 중고도 무인기가 유일한 대안으로 나타났는데요. 사우디와 아랍에미리트는 정치적으로 도입이 어려운 고성능 무인기보다는 적당한 가격에 대량 양산과 오랫동안 거래해온 한국의 중고도 무인기가 후보로 올라와 있습니다. 그동안 미국의 전유물이었던 고고도 무인기 전력을 우리 손으로 국산화했다는 점에서 이번 양산은 새로운 항공시장을 개척했다고 보여지는데요. 이번에 본격화되는 중고도 무인기는 미국에서 개발한 글로벌 호크와 리퍼 무인기의 운영 고도에서 중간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무인기 시장의 강자인 터키가 개발을 시작한 대형 무인기보다 더 높은 운영 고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터키는 미국이 판매하지 않은 무인기 시장에 고도 사십 킬로미터에서 운영되는 바이락타르 무인기를 개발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수익을 올렸는데요. 이번에 한국의 양산에 들어가는 중고도 무인기의 운용 고도인 십삼 킬로미터보다 낮은 구 킬로미터 정도에서 운영되는 것으로 알려져 튀르키예에선 아직 고고도 운영에 적합한 무인기 기술은 확보하지 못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가 이천십팔 년부터 개발에 착수한 중고도 무인기 개발 사업은 이천 년대 초반에 야전 배치한 송골매 저고도 무인기의 개발 성과를 기반으로 시작했는데, 세계 군사 전문가들은 아장아장 걷던 아이가 갑자기 마라톤을 한 것처럼 말도 안 되는 개발 성과를 보여주었다고 했는데요. 송골매 무인기를 작전 배치하기는 했지만 운영 고도가 낮고 전투 행동 반경도 수십 킬로미터에 불과해 중고도 무인기 개발을 시작한다고 했을 때 모두들 실패를 점쳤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두가 안 된다고 할 때에도 과감하게 도전에 뛰어들어 개발을 성공시켰는데요. 미국이 한반도의 북핵위기 상황에서도 글로벌 호크 무인기 판매를 거부했었는데 전략무기인 고고도 무인기가 휴전선에서 운영되다 잘못하면 추락사고가 일어나게 되고 북한으로 넘어갈 수 있다고 우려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 한국은 송골매 무인기를 빠르게 전력화하는 데는 성공했고 터키처럼 유도무기 운영이 가능한 바이락타르급으로 자체 개량하기로 마음을 먹었던 겁니다. 이후 한국군은 스스로 무인기 전력을 개발하기로 결정했고 당시 기술 수준으로 개발이 어려웠던 고도 십 킬로미터 이상에서 운영이 가능한 고성능 무인기 자체 개발 사업을 본격화했는데요. 이후에 사업이 진행되면서 원거리까지 진출하는 대형 무인기에서 필요한 네트워크비와 통신기술과 사계절이 뚜렷한 한반도에서 높은 고도에서 운영 시 발생되는 결빙 현상을 해결해야만 했습니다. 또한 인공위성보다 높은 해상도에 광학장비와 전파 레이더를 장착해 북한 지역까지 전천후로 정찰이 가능한 성능을 갖추는 데 초점을 맞추었는데요. 거기다 재작년 북한이 무인기를 침투시켜 용산을 돌아다니면서 우리 군이 개발하고 있는 중고도 무인기 사업에 대한 양산이 힘이 실렸습니다. 북한이 최근 극초음속 활공타격체를 완성하자 이를 감시하기 위해 인공위성을 대량으로 띄운다는 계획을 세웠고 고고도에서 오랜 시간 북한을 감시할 대형 무인기 전력이 필요해졌는데요. 광학 장비와 전파 레이더만 장착했던 중고도 무인기는 휴전선에서 동해와 서해를 이동하며 평양 이남 지역을 모두 감시할 수도 있고 기존의 탐지체계에 더해 적외선 시스템을 추가하게 되면 북한이 발사한 대형 미사일까지 탐지할 수 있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지상에서 탐지된 표적 정보를 빠르고 안전하게 전송할 수 있는 위성 시스템과 정보통신 시스템을 구축해 중고도 무인기를 원거리에서도 조작할 수 있으며 조기 경보 체계로 활용할 수 있도록 계획 중인데요.
한반도의 지형과 날씨 등 특수사항으로 인해 그동안 작전 배치에 상당한 시간이 필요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반도는 북한이라는 막강한 적으로 인해 무인기 성능이 높아야 하는 상황인데요. 미국이나 터키가 개발한 무인기는 실전에서도 상당히 많은 수가 비행 중에 추락했으며 적어도 미사일 방어에도 취약성을 드러내고 있고 대량 생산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게다가 휴전선을 따라 비행해야 하는 상황에서 jamming 등 전자전 공격 능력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북한으로 인해 얼마든지 공중에서 다른 신호를 보내 납치할 수도 있기에 보안에 특별히 신경 써야 되는데요. 이란이 이천십 년 초 미 씨아이에이가 운영했던 무인기를 jamming시켜 납치했듯이 북한도 이란 못지않은 전자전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휴전선 공중에서 잘못하면 북으로 추락하거나 교란으로 인해 넘어갈 수도 있기에 대비책을 이중 삼중으로 구성하고 이를 검증하는 데 오랜 시간이 필요했는데요. 개발 중 투입된 레이더 성능을 검증하고 중간에 교체된 신형 엔진 역시 성능을 검증해야 했기 때문에 개발에 오랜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미국과 터키가 추락을 상정하고 무인기를 대량으로 양산하는 것에 비해 중고도 무인기는 다중비행 시스템과 항jamming 시스템을 구축하면서 더욱 안정적인 운영이 가능하도록 구성되었다는 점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무인기 개발에 사우디의 흔적을 찾은 이유가 있습니다. 육 세대 전투기에서 가장 중요한 게 유인 전투기와 무인 전투기의 상호보완 복합비행으로 알려져 있는 만큼 무인기의 역할은 더욱 중요해지는데요. 앞서 언급했듯이 사우디의 입장에선 대한민국이란 나라가 반드시 필요한 상황이며 우리 역시 부족한 개발 자금을 막대한 오일머니를 가진 사우디와 협력한다면 무서울 게 없습니다. 정보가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상 시스코크입니다.